다
이 테라는 한 구만 원 정도?
하프마을. 인간과 아니마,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한 혼혈. 하프들을 위한 장소. 그 위치는 철저하게 베일에 쌓여 있으며 그곳에서는 어떤 이도 차별받지 않고 살아간다. 이것이 내가 아는, 내가 사는 하프마을의 정의였다. 바로 어제까지 난.
세리스, 어째서 마을을 배신하려는 겁니까?
정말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당신은 어제만 해도 분명 마을의 충실한 일원이었습니다. 그런 당신이 어째서 마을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겁니까?
너희들이 했던 짓, 그게 올바르다고 생각해?
음, 그 성우 목소리가 오그라들어.
감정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마을을 위해.
게임이 바뀌었지.
마을, 마을, 마을! 마을 때문이란 말 좀 그만해! 마을의 위치가 들통날까봐 마을을 찾아온 하프 부모들을 죽이고 아이만 데려가는 게 그게 마을을 위한 거라고?
뭐? 웬 서비스 점검 중?
마을 안에서만 살아왔던 당신은 마을이 얼마나
새벽이랑
울테이가 어?
행복한 곳인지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밖의 세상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이 뒤가 더 있나?
밖에서 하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밖에서 핍박받고 도망쳐온 그들을 죽이는 거라고?
그들은 하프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 어머니가 죽도록 내버려둔 거야? 하프가 아니라서. 너희들의 말엔 모순이 있어. 아무리 용을 써도 하프는 부모와 동일한 종족이 될 수 없어. 너희들은 결국 하프는 부모를 버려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하는 거야.
아, 받아준다. 음,
이게 너희들이 말하는 행복이야? 너희들이 말하는 평화롭고 따뜻한 마을이냔 말이야. 난 그런 곳에 돌아가지 않아. 그러니 더 이상 나를 막지 마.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요. 마을의 위치를 아는 자를 살려서 내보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 이제 끝을 보자. 마지막! 준비 완료! 갑니다. 가자. 바람을 따라.
이대로 나갈 수 없습니다. 마을의 위치를 알리면 안...
난 더 이상 여기에 있지 않아. 있고 싶지 않아.
하프 마을. 인간과 아니마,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한 혼혈. 하프들을 위한 장소. 그 위치는 철저하게 베일에 쌓여 있으며 그곳에서는 어떤 이도 차별받지 않고 살아간다. 오로지 하프들만을 위한 그 마을은 하프 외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까지는 안 올렸었는데.
그들의 부모조차도.
음, 음,
그들은 그 누구의 침입을 받지 않기 위해 마을의 위치를 아는 자는 모두 죽인. 그렇게 자신들의 행복한 낙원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 믿으며 마을의 진실을 아는 자들은 그곳을 이렇게 부른다. 위선자들의 요람이라고.
음. 내 눈에만 안 보임.